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로킷헬스케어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종목 보시면 마음 편하신 분들보다 솔직히 불안한 분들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십이월 초만 해도 이 팔만 칠천 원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강하게 조정이 나오고 다시 반등하는 것 같다가도 다시 한번 눌리는 흐름, 이쯤 되면 끝난 거 아니냐, 고점에서 다 정리가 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너무나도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로킷헬스케어 이 차트가 무너지는 차트인지 아니면 한번 더 흔들고 다음을 준비하는 차트인지 이걸 구분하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는 이 고점 대비해서 꽤 많이 내려왔지만 그렇다고 상승 구조가 완전히 깨졌다고 단정할 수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오히려 급등 이후에 처음으로 가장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쓰는 구간, 바로 그 위치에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종목입니다. 여기에 최근 한 달 동안 나왔던 이슈들을 같이 보면 이 종목이 단순히 끝날 테마로 보기에는 애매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관련 진입 준비, 그리고 해외의 임상성과, 글로벌적으로 황사, 확장되고 있는 이 스토리까지 이슈는 살아있는데 주가는 조정을 받는 상황, 이럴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사람들의 심리적인 흔들림이죠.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 거고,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은 다시 들어가도 되는 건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로킷헬스케어가 왜 지금 흔드는 구간에 들어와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을 볼 때 왜 지금 당장의 방향보다 다음의 파동을 봐야 하는지 차트와 흐름 기준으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지금 이 자리를 괜히 겁먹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차분하게 다음 흐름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기준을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킷헬스케어 왜 지금 흔들고 있는지, 왜 다음 파동이 중요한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킷헬스케어 현재 육만 육천칠백 원, 약 영 점 오 퍼센트 소폭 하락한 모습으로 현재 진행 중입니다. 고가도 칠만 삼천 원, 약 팔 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만들어냈었죠. 그러면 지금 로킷헬스케어를 이 시점에서 바라보면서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건 이겁니다. 이 종목을 단기 반등 종목으로 볼 건지 아니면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종목으로 볼 건지, 이 판단이 먼저 서야 지금 차트가 불안한지 아니면 오히려 의미 있는지 이 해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차트부터 보면 십이월 초에 팔만 칠천 원을 고점으로 찍고 난 이후에 굉장히 빠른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끝났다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조정이 붕괴형 조정인지 아니면 급등 이후에 구조 조정인지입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 고점 이후에 급락은 나왔지만 이 장기적인 추세를 완전히 꺾는 이 거래량 이탈이나 연속적인 투매 흐름은 아닙니다. 오히려 미-, 위에서 물량을 정리한 뒤에 아래에서 다시 한번 사람들의 심리를 흔들고 있는 형태에 가깝죠. 이런 구간이 왜 나오냐? 이 종목이 단기 재료 하나로 끝낼 종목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오른다 내린다를 맞히는 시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왜 이 종목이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주가가 가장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이 요인이 무엇인지입니다. 첫 번째는 미국 시장의 진입 스토리죠. 이 로킷헬스케어는 단순히 국내 임상에서 끝내는 회사가 아니죠. 이미 미국 쪽을 향한 구체적인 로드맵도 깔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에프디에이의 동정적 사용, 이에이에프, 이에이피죠. 이에이피 추진, 그리고 미국 의료진과의 협업, 특히나 연골 재생 쪽으로 확장되는 파이프라인이 이건 언젠가 미국에 간다라는 말이 아니라 어떠한 경로로 어떠한 순서로 들어갈지를 이미 준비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인 거죠. 이런 스토리는 당장 오늘 주가를 올리기보다 이제 시간을 두고 기대감이 누적이 되면서 다음 파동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호재는 이제 실제로 임상에 대한 성과가 쌓이고 있다는 점이죠. 이 파라과이에서 에이아이 기반 재생치료 백 차례를 달성을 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부작용이 영 건이라는 거죠. 이건 기사 한 줄로 보면 되게 가볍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이건 바이오 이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이 기대만 가지고 있는 바이오와 실제 현장에서 쓰이고 있는 바이오는 평가가 완전히 다르죠. 이 데이터들이 쌓일수록 이 회사는 연구 중인 회사가 아니라 이 플랫폼을 가진 회사로 인식이 바뀌게 됩니다. 이 인식 변화가 주가를 한 단계 올려놓는 강한 동력 중에 하나죠. 그리고 세 번째로 봐야 할 건 이 글로벌 확장 스토리입니다. 로킷헬스케어는 특정 국가 하나에 올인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미국, 중남미, 그리고 향후에 다른 타국까지 확장 가능한 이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매출 규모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시장 평가가 이 방식이 달라질 수 있는 요인인 거죠. 이런 회사들이 어느 순간부터 실적 대비 비싸다, 이 가격이 비싸다가 아니라 이 미래를 얼마나 선반영할 것인가로 평가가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단기 반등 뭐 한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이런 걸로만 기대하고 접근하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구간이죠. 이 종목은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부러 사람들이 떨궈대는 그 구간이 반드시 필요로 하죠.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자리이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게 지금은 흔든다라는 표현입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런 종목을 혼자서 차트 몇 장으로 끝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이슈 하나, 기사 하나, 차트 하루 흔들림에 계속해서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을 준비를 해야 되는 종목일수록 이 정보와 흐름을 함께 가져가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십육 년에는 어떤 기업이 이 제약바이오를 주도하고 나갈 건지, 그리고 제이피모건에서 공개하는 바이오 기업 자금 배분 매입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또 수익을 가져가야 될 그 필요가 있는 거죠. 이 긴급 매매 보고서는 제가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해놨으니까는 이거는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약바이오가 이십육 년도에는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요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힘 미리 잡아가지고 정보를 알고 우리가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그냥 당장 지금 당장에 눈앞에 있는 종목들 하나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왜 이 종목을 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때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언제 이 시선을 바꿔야 되는지까지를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전체 그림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매매와 준비는 영상 이후의 시간에서 이루어집니다. 특히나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발표 기업 timetable을 통해서 이십육 년도에는 어떠한 방식의 어떠한 흐름의 제약바이오 이 흐름을 잡아가야 될지 또한 이 로킷헬스케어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그 요인으로서의 방향성 함께 잡아갈 수 있는 거죠. 특히 로킷헬스케어처럼 이십육 년의 이 스토리를 가진 종목들은 하루 이틀로 끝낼 수 있는 그 구조가 아니라는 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보면서도 아직 끝난 거 아닌 것 같다, 다음 파동이 있을 수 있겠다, 이 정도 생각이 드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시기보다 이 정보를 공유하고 흐름을 점검하는 쪽이 현재 상황에서는 현재 현실적으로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주가를 여기서 더욱더 상승할 거라 이걸 맞추는 시간이 아니라 이제 이십육 년이라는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정보가 있는 사람 쪽으로 항상 먼저 움직여집니다. 어, 그러면 로킷헬스케어를 보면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이 종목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 대응 기준이 사람마다 그 완전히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가지 기준으로 모두에게 같은 말을 한다면 오히려 이 독이 되겠죠. 지금 들고 계신 분들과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 이 접근법 자체가 완전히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들고 계신 분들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종목을 먼저 들고 계신 분들은 아마 두 가지 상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첫 번째는 고점 부근에서 들어가가지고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 아니면 저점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이거를 더 들고 갈까, 가져가야 되냐, 이걸 고민하신 분들이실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피해야 될 행동은 이 차트 하루의 흔들림에 본인의 이 의사를 결정을 바꿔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로킷헬스케어는 상승이 끝났다고 말하기도 다시 바로 이어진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그 중간 단계에 와 있는 거죠. 지금 육만 팔천 원, 칠만 원 선 구간을 돌파하려고 다시 한번 상승하려는 시도를 만들고 있지만 위에서 강하게 또 저항하고 아래에서는 또다시 수급을 회복하려고 하는 도지형 캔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여기에서 소싸움이 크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되게 애매한 구간인 거죠. 이런 구간에서 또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어, 추세가 꺾였네 하고 던져버리고 다시 또 내일 양봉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다시 매집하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한다면 결국에는 손실만 누적이 됩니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종목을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준비할 종목으로 볼 건지 아니면 이번 파동만 보고 정리를 할 건지 이 선택부터 먼저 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이 종목을 이십육 년까지의 이 스토리를 보고 가져가고 들고 가겠다 하시고 마음을 먹었다면 지금의 이 흔들림은 버텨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구조가 무너졌는지 이 여부입니다. 자, 지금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사람의 심리를 흔들 수밖에 없는 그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죠. 그렇지만 이 차트 기준으로는 흔들고 있지만 이 스토리 자체는 무너졌다고 보기엔 아직 이른 구간입니다. 반대로 단기 반등성만 보고 들어오셨던 분들이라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는 욕심은 줄이고 기대를 조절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 종목을 단기 트레이딩, 그러니까 단타로 접근을 한다면 지금은 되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자, 그럼 다음으로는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입니다. 지금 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이걸 겁니다. 지금 다시 들어와도 되냐? 아니면 너무 빠져나가 그 모습이 아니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자리는 편한 자리는 아니죠. 급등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다시 반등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다시금 큰 폭으로 조정이 일어났죠. 여기가 지금 현재 완전히 안정된 그 안정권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는 자리로 보는 거는 또 쉽지가 않죠. 지금 안 들어가신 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매수가 아니라 준비입니다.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이 방향을 잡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이 조금 더 시간을 쓰는지 이걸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가격을 맞추는 것보다 내가 이 정보를 모으는 구간으로 바라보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이 시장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지, 어떠한 뉴스에는 반응을 하고 어떠한 뉴스에는 무시를 하는지 이걸 계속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바로 혼자 보기에는 굉장히 필요한 피곤한 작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우리가 함께 준비를 하고 나가자라는 겁니다. 지금 로킷헬스케어는 오늘 내일 오를지보다 어느 순간 시장이 이 시선이 다시 바뀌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하루 차트에서 나오기보다는 이제 이슈와 수급이 겹쳐질 때 조용하게 나타납니다. 그걸 혼자서 다 잡아내기에는 솔직히 쉽지 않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로킷헬스케어를 계속 지켜볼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면 이 타이밍을 놓치기보다는 이 정보와 흐름을 같이 공유하는 쪽이 훨씬 더 현실적인 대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이 성급하게 급 결론을 내릴 구간이 아니라 이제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이 기준만 놓치지 않으셔도 불필요한 실수는 확실히 줄어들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종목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릴 자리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은요. 맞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영상 하나로 로킷헬스케어의 모든 타이밍과 모든 대응 시나리오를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 종목은 오늘 오르냐 내일 빠지느냐 이것보다는 어, 이십육 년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이죠. 지금 이제 이십육 년까지 이 거래일 남았고 아마 삼십일 일 날에는 크게 힘을 못 쓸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정보방 이렇게 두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안에서는 어떤 종목이 좋다 이런 식으로의 정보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어, 여기서는 현재 로킷헬스케어처럼 지금 흔들리지만 다음 파동이 중요한 종목들 중심으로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때 시장이 반응하는지, 어떤 뉴스에서 반응하지 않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이 시선이 바뀌기 시작하는지 이 기준과 흐름 자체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매장 시작 전에 이제 생방송으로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하면서 그날 시장의 이슈와 전체 흐름, 분위기를 정리를 하고 종목 간 분위기까지 함께 짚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약속의 시간 종가매매 세종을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즉흥적으로 던져주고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그날의 기준에 맞을 때 정리해서 공유드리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 돈을 받지 않고 가입비를 요구하지 않고 무료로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고 연락주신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자 여러분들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십일 년 동안 이 시장을 보면서 느낀 건 한 가지가 확실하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이 정보를 알아야지 결국에는 흐름이 보이고 이 흐름을 잡게 되면은 결국에 수익으로 남는 이 구조는 제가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 로킷헬스케어처럼 지금은 흔들리지만 다음 파동이 중요한 종목일수록 이 기준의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바꾸는 거죠. 무조건 들어오라고 강요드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종목을 혼자 고민하기엔 조금 버겁다고 느껴지신다면, 그리고 이십육 년을 향한 흐름을 같은 기준에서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입비 받지 않고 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굳이 흔들릴 필요 없는 구간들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 되게 불안해하시는 걸 문자로 되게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이분들이 기준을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운영을 하면서 약속의 시간 세 시, 그래 차라리 수익을 잡게끔 도와드리면서 기준을 세우는 방법을 도와드리자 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아니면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단기 매매, 장기적으로 관점을 보면서도 수익을 잡아가신 거죠. 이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는 결국에는 움직였다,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상단 제 번호로 연락을 주셨고 그에 따른 타점 함께 잡아가면서 이 기준을 세워가서 기준대로 수익을 잡아가는 것, 이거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종가매매 세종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기준을 잡고 얼만큼의 수익을 잡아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죠?
이십육 일이죠. 자, 이십육 일 금요일날 추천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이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야겠죠. 자, 금요일날 에이치브이엠 그리고 휴림로봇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익홀딩스까지 세 종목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에이치브이엠 현재 이십 퍼센트라는 급등 만들었습니다. 현재 우주항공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들썩거리고 있죠. 이 에이치브이엠 같은 경우에는 나로호와 누리호 발사체 금속 소재를 공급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 또 스페이스X의 이 공급망에 포함되어 로켓 엔진 및 추진체용 이 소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급등에 대한 이 흐름들 만들어가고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라는 말씀드렸었고, 금요일날 추천드렸다고 오늘 아침 오늘 월요일에 이십 퍼센트 급등 만들 수 있는 그 힘 마련했습니다. 자, 다음 휴림 로봇이죠. 휴림 로봇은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 현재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으로 장 마감을 해버렸네요. 특히나 이 휴림 로봇은 이 현대차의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출격 소식 이후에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함께 동반 상승하는 그 수혜도 같이 얻었지만, 이제 이십육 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이후로 이제 로봇 섹터로, 로봇 산업으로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추진을 하고 법적으로 추진을 하겠다라고 발표한 만큼의 그 기대감 또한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원익홀딩스죠. 자, 원익홀딩스도 현재 이십이 퍼센트라는 급등 만들었습니다. 원익홀딩스 하면 이제 로봇손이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아틀라스 출격 소식 이후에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동반 상승할 수 있는 그 모멘텀 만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로봇 사회 정책, 로봇 정책의 수혜를 같이 받고 이십육 년부터 함께 그 흐름들 맞춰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 깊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에이치브이엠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휴림로봇 삼십 퍼센트 상한가였죠. 원익홀딩스도 이십이 퍼센트라는 급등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단순히 수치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정보를 알고 이 흐름을 잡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 이십이 퍼센트라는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지금 하셨던 분들이 이 소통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잡아갔다, 이거가 그림의 떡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분들은 강교수를 선택을 했고 강교수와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흐름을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그 기준을 세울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차이가 이거밖에 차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이분 소통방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하고의 차이가. 이십오 년은 끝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린 이십오 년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이십육 년도 살겠죠. 이십육 년에는 더욱더 큰 시장의 기대를 가진 종목들 또한 계속해서 나오고, 그 흐름은 어떻게 정보를 알고 미리 한 발 선점하는 게 결국에는 수익으로 이어지는 발판입니다. 이 부분 놓치지 않고 유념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하나의 철학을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시작 브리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부담이 되신다면 들어오셔서 한 주라도 사시면서 이 흐름들 체크하시고, 아 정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에 대한 기준이 명확해질 때 그때 움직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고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움직이셔도 괜찮으니까 걱정이 되고 현재 흐름이 헷갈리신다, 어떻게 잡아야 될지 막막하다 하신 분들께서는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 강교수와 함께 하시면 이 기준 잡아가시는데 함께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제가 계속 강조한 건 이 로킷헬스케어가 당장 오르느냐 내리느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종목을 왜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럴수록 어떤 시선으로 봐야 하는지였습니다. 제가 십일 년 동안 이 시장을 보면서 느낀 건 분명합니다. 이 수익은 감정적으로 움직인 사람보다 이 기준을 세우고 준비한 사람 쪽으로 항상 먼저 옵니다. 로킷헬스처럼 이 스토리가 살아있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종목은 중간에 사람을 흔드는 구간이 반드시 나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조급해질 필요도 없고 억지로 결론을 내릴 필요도 없습니다. 맞히려고 애쓰를 구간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으로 차분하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이 정보를 알아야 흐름이 보이고 흐름을 알아야 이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종목들 사람들이 가장 헷갈리고 흔들리는 구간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시장을 봐야 하는지 계속해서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일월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에 흘러가다 보니까 일월은 어떻게 이 주도주가 바뀌는지 조금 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 로봇주가 이십오 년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도 반드시 조심을 해야 되고, 현재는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일정 이후에 바이오 쪽도 그 수급이 그동안에는 빠지고는 했었습니다. 여기서는 이 흐름들을 체크를 하면서 잡아갈 필요가 있는 거죠. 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아주 핵심적인 섹터와 중요한 정보들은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이 소통방에서 준비하시면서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 헬스케어 제약바이오 쪽으로 우리가 또 한번 다시 큰 폭에 상승할 수 있는 그 기대 요소 마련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이십오 년도 한 해까지가 결국에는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 남은 한 해 동안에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소식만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십육 년도에도 다시금 함께 하시면서 더 좋은 소식과 급등할 수 있는 소스들로 여러분들과 찾아오는 저희 강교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